그래도 그 자리에 있었다. 온유월의 바람이 새파랗게 물들었다. 마치 얼음장같이 뼛속같이 시리다. 여느 동화책에 등장하는 수수한 소녀 같아서였을까. 그래도 나는 그 자리에 있었다. 조금은 헐거워지고 밑창이 벌어진 신발짝, 몇 번을 꿰매었는지 삭아버린 옷자락도 나름대로 나를 보호해 주었다. 그래서 나는 그 자리에 있었다. 너덜너덜해진 대출 통장과 무더위에 고생하시는 부모님 생각에 머리칼에 섞인 시멘트 가루를 툭툭 털어내며 그대로 나는 그 자리에 있었다. 그 자리가 내 발바닥을 아프게 하고 어깨와 손을 저리게 하며 팔꿈치와 허리를 제대로 펴지 못하게 하여도 그래도 나는 그 자리에 있었다.